십이월 임시국회에서는 사법개혁안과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법이 집중 논의될 것입니다. 그리고 삼 대 특검이 모두 종료되는 즉시 이 차 추가 종합특검을 추진하여 확실하게 내란을 청산하겠습니다. 십이월 임시국회는 민생개혁 입법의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특히 사법개혁안은 국민적 신뢰를 잃은 사법부를 정상화하고 다시금 국민을 위한 사법부로 거듭날 방안을 찾기 위해 우리 당의 많은 의원님들께서 오랜 시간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내용들입니다. 여러 차례 토론회와 공청회를 통해 국민 의견을 폭넓게 수렴했고 앞으로도 필요한 토론은 하겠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은 내란 외환수괴 윤석열을 엄중히 단죄하고 내란 잔재를 철저히 청산하기 위한 법입니다. 사안의 중대성을 반영하듯 많은 분들께서 높은 관심과 다양한 의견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법적으로 위헌이 아니더라도 일심 재판을 지연, 지연시키려는 정략에 맞서 위헌 시비마저 최소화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의총을 통해 의견을 수렴하고 수정할 것은 수정하겠습니다. 국민적 공감대를 더 넓히고 위헌 소지를 최소화하기 위해 필요한 부분은 보완하고 수정할 부분은 과감히 수정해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더불어민주당은 삼 대 특검이 모두 종료되는 십이월 이십팔일을 기점으로 즉시 이 차 추가 종합특, 이 차 추가 종합특검을 추진하여 내란의 잔재를 끝까지 파헤치고 모든 책임을 낱낱이 단죄할 것입니다. 내란의 티끌마저 법정에 세우겠습니다. 내란 청산의 발걸음은 단 한 발짝도 물러설 수 없고 단 한순간도 늦춰질 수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확실한 내란 청산과 사법개혁으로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는 그날까지 전진 또 전진하겠습니다.